눈 감아줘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수요일 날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고 했는데 잘 안 되는 것은 또 이유가 있겠죠. 또 배워가는 거예요. 배워갑니다. 우리 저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럭키 비키입니다. <laughs> 늘 긍정의 마음으로 좋지 않은 일은 내가 그거로 말미암아서 내 허물을 고쳐나가고 나를 성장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그러한 계기로 삼아가는 그런 것이 우리 마음 공부의 근본적인 모습입니다. 아이고, 또 반가운 사람들도 오시네. <laughs> 예, 그래. 우리 그 아까 첫 시간에 이야기했던 그것을 그 연예인 이름이 무슨 원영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원형적 사고라는 표현을 이제 쓴다는데, 그 비슷하게 우리가 혹시 순신적 사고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순신적 사고. 이 순신은 이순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순신의 말씀, 장군의 말씀 중에 왜 그 영화에도 나오잖아요. 뭡니까? 임금한테, 예, 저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뭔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위기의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내가 열심히 끝까지 나아가겠다는 그런 사고를 이제 이야기하는데, 그러면서 저는 제 혼자 생각해봤어요. 그러면은 나의 이 보성적 사고는 어떤 모습일까? 많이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내 스스로 돌이켜보는 겁니다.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도 나의 사고는, 우리 앞에서 우리가 원형적 사고, 럭키비키 이야기했듯이 이순신 장군의 모습, 순신적 사고, 우리 영웅들, 위인들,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분들의 사고의 어떤 체계. 그러니까 나의 사고는 어떤 것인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보성적 사고, 우리 각자, 우리 보살님 각자는 나의 사고를 한번, 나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내가 긍정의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 발전하고 성장하는 사고 체계를 갖고 있는지, 아니면 조그만 일에도 짜증내고 조그만 일에도 미움과 원망이 있고 오히려 더 부정적인 사고를 자꾸 키워나가는 그러한 내가 사고 체계를 갖고 있는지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한 외국인이 우리나라를 방문을 하는데, 방문한 근본 이유가 뭐냐 하면은, 한국은 우리 근대사에 들어서 가장 세계에서 이렇게 발전 속도가 빠르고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거기 선진국들의 모임인 그 OECD 국가에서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자살률이 그 중에서 1위입니다.
자살률이 1위고 출산율이 최하위예요. 그죠? 이게 되게 부정적인 요소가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발전한 성장한 한국이란 국가에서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 그래서 궁금해서 한국을 방문했어요. 그리고 나서 딱 한마디를 하고 한국을 떠났답니다. 어떤 말이냐면은 자기가 여행한 국가 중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우울한 국가를 방문하고 떠난다. 한국을 방문한 소감이 선생님 그 볼륨 좀 낮춰주세요. 네. 가장 우울한 국가를 방문했대요. 한국을 방문한 소감이. 그러면서 두 가지 이야기. 그분 이야기가 비록 조금 불편한 결과지만은, 불편한 어떤 거기 이야기지만 공감을 할 수 있는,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겠다. 우리 스스로를 이제 돌이켜 봤을 때. 첫 번째가 한국이란 나라가 경쟁 의식이 너무 심하다. 경쟁 의식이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노인들, 청년, 장년층 늙어 죽을 때까지 경쟁 의식이 너무 심하다. 저도 돌이켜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제 스스로도. 우리 특히 운전할 때 누가 나 앞에 쌩 <laughs> 끼어들어서 가는 걸 못 보잖아요. 그죠? 그죠? 안 끼워주려고 그러죠. 그죠? 아, 괜히 이상하게 나보다 빨리 가면 더 빨리 가고 싶고, 그죠? <laughs> 저만 그런가요? 예? 하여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만 그래요? 아, 전선생님 저보고 늘 운전 좀 살살 하라고 그러는데 운전만 하면 사람이 변해요. <laughs> 여하튼 저도 그런 것 같다. 경쟁이 이 사회 구조 자체가 어릴 때부터 내가 평생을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 경쟁 의식이 너무 심하다. 그리고 인지 왜곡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의식 이 자체가 너무 왜곡돼 있다. 너무 왜곡. 뭐 아니면 도래요. 뭐 아니면 도입니다. 그리고 뭐냐 하면은 왜 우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더라도 메달을 딸 때도 금메달 요즘은 많이 그렇게 계도를 하고 이제 바뀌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금메달 아니면은 잘 안 쳐주죠. 은메달도 훌륭하고 은메달보다도 동메달 딴 사람 동메달이 더 훌륭하대요. 그리고 더 마음이 기분이 좋답니다. 마지막 <laughs> 게임을 이겨서 메달을 땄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메달을 못 딴 분들도 훌륭한 분들이에요. 그죠? 다들 그 분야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국가대표로 선발해서 최고의 어떤 역량을 발휘. 그 사실 그 실력 차이 별로 나지 않고 그 어떻게 보면 그 순간순간에 어떤 운도 작용을 하고 그날 컨디션도 작용을 하겠죠. 그죠? 우리 이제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좋은 인연을 또 지어 나가야 되겠지만은 여하튼 뭐 아니면 도입니다.
그리고 긍정의 속에서도 부정의 요소가 발견이 되고 부정의 요소가 나오면은 그 앞에 긍정의 요소까지 그냥 깡그리 한순간에 무너져 버려요. 근데 그 어떤 문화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교육을 하고 10년, 20년, 30년, 40년 전부터 이렇게 우리나라 근대사에 들어와갖고 그런 현대사에서 그렇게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고 성장했지만은 그렇게 좋지 않은 어떤 환경과 요소 속에서 우리가 커왔고 자라왔고 그 사람들이 또 기성세대가 되고 이러한 한국 사회를 또 이끌어간다. 그러니까 참 한국이라는 나라가 자살률도 최고 높고 출산율도 낮은 그 이유가 참 우울한 국가다, 우울한 나라다. 기분이 썩 개운치는 않지만은 그 말을 한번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스스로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한 역사학자인데 세계사를 다루는 역사학자인데 유대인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유대인 이야기를 하면서 유대인이 어떻게 3000년 오랜 세월 동안 국가 없이 떠돌아다니는 민족이었는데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형성해서 지금 뭐 우리 현재 모습에서는 또 전쟁을 일으켜서 썩 좋지 않은 모습을 갖고 있지만은 그 나라 국민들의 어떠한 거기 역사관이나 인물관이나 이 교육을 할 때 어떤 교육을 가리키는지 우리나라랑 비교를 하면서 한 이야기가 있어요. 뭐냐 하면은 그 민족에서는 제1의 영웅을 다윗이라는 분이고 제2의 영웅이 모세라는 분인데, 다윗이라는 분이 제1의 영웅, 최고의 그 민족의 영웅으로 추앙받지만은 그분이 바람둥이였대요. 그러면서 그분의 어떠한 단점과 허물들을 다 공부를 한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민족적으로 제1의 영웅으로 추앙받는데, 그분이 어떤 과오가 있었냐면은 큰 과오 중에 부하 장수의 부하의 아내를 탐합니다. 그래서 부하를 전쟁에 내보내서 죽게 하고 그 아내를 취해요. 그죠? 아내를 취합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에 대한 우리로 말하면 그 과보가 자식들 세대에서 드러납니다. 자식들 세대에서 근친상간이 일어나고 살인이 일어나고 자식들이 폐륜화가 되고 그 자식들이 아버지한테 반구테타를 일으키고, 그리고 그 자식들 중에 일부는 이 자기가 보는 앞에서 살해를 당하게 되고 큰 고통을 당하게 되는, 그죠? 그래서 그 민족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1의 영웅으로 추앙을 하는 것은 유대 민족을 위해서 수없이 많은 좋은 일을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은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허물과 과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결국은 이 사람이 나중에 참회를 한다는 거예요. 자기 삶에 대해서 과오에 대해서 참회를 하고, 그리고 이분들 말로는 하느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았다. 그 과보를, 그 과보를, 법계의 과보를 받았다는 이야기예요. 과보를 받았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말씀드리면 최고의 영웅으로 추앙받는 이유, 유대 우리 민족을 위해서 엄청나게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죠? 추앙했기 때문에. 그 유럽의 어떤 다른 역사를 또 이야기하면서 우리 옛날에 거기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거기도 이렇게 보면은 많은 유대 민족을 거기 독일 사람들이 살해를 하고 핍박을 하고 하면서도 그 속에서는 그래도 천사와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그 천사와 같은 사람들도 이 사람들의 그 과거의 행적은 술과 도박과 음주와 그리고 여러 가지 좋지 않은 행적을 이루었던 사람들도 천사와 같은 어떤 그런 행을 하는 것들을 그대로 보여준다. 미국 영화 중에 링컨 대통령을 다룬 영화가 있답니다. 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그 내용은 링컨 대통령 우리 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분의 허물과 과오를, 자, 노예 해방을 하고 그러한 좋은 정책을 펼치는 그 과정 속에서도 기존의 정치인들을 협박을 하고 회유를 하고 더러운 거래를 하고 이러한 것들을 영화 속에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 첫 시간에 우리 마음 공부하면서 이야기했던 게 뭡니까? 전인적과 입체로서 한 면을 갖고 세상을 판단하고 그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모든 것들은 부정적인 면이 있고 긍정적인 면이 있고 어두운 면이 있고 밝은 면이 있어요. 내 스스로도 내가 좋은 점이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그리고 내 스스로도 우리 정사님 보면 어떤 점이 단점이고 어떤 점이 부정적인 면이 있다는 것 보이시죠? 안 보이세요? 고맙습니다. 잘 못 봐서 그래. 전스님한테 물어보세요. 하룻밤 이야기 다 못할 거예요. 길어가지고. <laughs> 여하튼 우리가 그죠? 아까 첫째 이야기했던 것처럼 알고 진정한 소통과 진정한 어떤 공감은 알고도 눈 감아주는 겁니다. 알고도 모른 척 해주는 것이 진정한 공감입니다. 아셔야 돼요. 아셔야 되는데, 자, 근데 우리나라 역사를 이제 돌이켜 봤을 때 이분의 이야기가 우리나라 인식의 왜곡, 지나친 경쟁, 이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떤 우울하고 또 뭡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불행한, 내 스스로 불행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이야기거든요. 우리나라 역사를 돌이켜 봤을 때 현대사만 보더라도, 자, 역사를 자꾸 바꾸려고 지우려고 그러고 용서의 어떤 그런 게 아니라 자꾸 헐뜯고 그리고 그 과오를 들추어내서 뭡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치, 정쟁의 어떤 모습에서 서로와 서로 상대를 좋은 점을 부각시키지 않고 허물하고 헐뜯고 욕하고 하는 그런 것들 사장시켜버리고 무너뜨려버리는, 그죠? 자, 여러 가지 어떤 논란의 이유는, 논란의 어떤 거기 이야기거리는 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역사를 돌이켜 봐서도, 자, 근현대사에 우리나라가 그 일본의 나라를 그 침탈당해서 나라를 빼앗기고 전쟁이 일어나고 또 한강의 기적을 이루면서 경제 개발을 해냅니다. 자, 문화예술인 중에 존경받았던 우리 서정주, 이광수 이런 분들이 근래에 들어갖고는 친일의 행적 때문에 퇴출된, 그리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낸 이승만, 박정희, 그리고 우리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들, 그리고 지금 또 그런 게 대통령 지나간 그 대통령들에 대한 새로운 정권이 거기에 대해서 뭡니까? 허물을 들추어내고, 그죠? 그리고 또 뭡니까? 우리 여러분들 경제 개발을 이루어냈던, 경제 혁신을 이루어냈던 우리 이병철 또 정주영 이런 분들은 어떤 이유로? 노동자 계급을 착취했던 그러한 이유로 또 비난을 하고 부정을 하고. 그리고 근대에 들어서는 어떠합니까? 그냥 공권력에 항쟁하고 공권력과 맞서 싸웠던 5.18 민주투사들을 영웅으로 또 받들고, 또 다른 한면에서는 그걸 또 부정을 하고, 이러한 모습 속에서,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아니면 도예요. 이러한 인식의 왜곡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우리가 커왔고 교육받아왔고 성장하고 또 우리 미래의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교육받아가고, 자, 이 모든 것들은, 모든 면들은 공과 가가 있어요. 잘한 게 있으면은 못한 것도 있단 말이에요. 못한 거 있으면 잘한 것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 속에서 잘못된 것들은 아무리 훌륭한 영웅으로 추앙받는 위인들도 잘못된 부분을 교육을 통해서 그대로 감추지 말고 그대로 교육을 통해서 우리 새로운 우리 후손들은, 공부하는 우리 후학들은 그걸 통해서 내가 배워나가는 게 있고, 좋지 않은 것들은 좋지 않은 걸 통해서 배워나가는 게 있고, 좋은 것은 좋은 것들을 통해서 배워나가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게 진정한 교육입니다.
그냥 부정해버리는 게 아니고, 그죠? 아, 인식의 왜곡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더럽게 봤을 때. 아, 우리가 어떻게 보면 나도 잘못된 교육 환경 속에서 그렇게 교육받아왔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교육받아가고, 그 속에서 뭐 아니면 도, 그리고 또 뭡니까? 지나친 경쟁의식 속에서 양보와 배려와 용서의 어떤 그러한 덕목이 사라지고, 앞서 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환경들이 우리 스스로를, 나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들까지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그러한 요소들이었다는 이야기죠. 그죠? 자, 다시 이제 우리 거기 마음 공부하는 방향으로 틀어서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것들을 우리 전인적과 입체로서 바라다 보고 그 속에서 내가 허물을 고쳐나가고 내가 내 단점을 장점으로 바꿔나가는 전화위복이거든요. 부처님 가르침의 마음 공부의 핵심은 굴려서 화의 요인들을 굴려서 고통의 그 현상을 바라보고 그 고통의 원인을 그냥 무조건 긍정으로 해서 무조건 그걸 받아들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회피하고 부정하고 거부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여서 내 인연으로 받아들여서 나를 개선하고 나를 발전시켜 나가고 내가 참회해 나가는, 참회를 통해 내가 그 화의 원인을 제대로 알아서 복으로 바꿔나가는 전화위복이 되는 것이 마음공부의 핵심의 요소고 부처님 가르침의 근본의 어떠한 목적이기도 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아셔야 돼요. 공부를 많이 해서 아셔야 되고 내 허물을 아셔야 되고, 그래서 제대로 알아서 내가 발전시키고 고쳐나가서, 그죠? 그리고 또 알면서 눈 감아주고 알면서 내가 배려해주는 그런 마음이 될 때 공감과 소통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나로부터 내가 평화스러워지고 우리 가정이 평화스러워져서 국가 인류 사회가 평화스러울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인연들을 나로부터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진원봉독합니다.